해서 제가 발표를 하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제 주제는 신생 취약국가 대한민국의 건국과 남로당의 무장폭동, 제주 4.3 사건을 중심으로 이런 제목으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우선 그 대한민국을 저는 1948년을 신생 취약국가로 정의를 했는데, 그 특징은 자원, 물자, 국가 경영 인재 등 모든 면에서 붕괴 위기에 처할 수 있는 취약국가로 이름을 붙여봤고, 그래서 이것은 그 전에 그 좌파 학자들이 이야기한 대한민국이 파시즘 국가였다, 이런 것에 저는 동의하고 싶지 않습니다. 파시즘 국가라는 것은 그 대기업이라든가 관료제, 군대, 그 산업화된 국가, 그리고 자본의 축적을 이룬 국가들이 파시즘을 추구를 했는데, 파시즘 국가를 추구를 했는데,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건국 초기에 군대와 경찰력을 강화를 했고 국가의 최우선 순위가 안보를 우선으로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종의 그 권위주의 국가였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미군정 시절에 여론조사가 나와 있는데, 그 사회주의, 공산주의, 사회주의를 70% 지지를 하고 공산주의 10%, 그리고 민주주의를 20% 지지를 하면서 공산주의를 포함한 사회주의 선호도가 무려 80%에 이르렀다 하는 점에서조차 대한민국이 오늘날 72년 동안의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번영과 발전을 구가하고 있다는 것은 참 놀라운 세계사의 기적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당시에 그 해방 이후에 미군정 시절에 문맹률이 무려 전 인구의 그 80%에 이르렀던 것이고, 50총선거 때 예를 들어서 뭐 아라비아 숫자까지도 제대로 읽지 못하는 국민들이 대단히 많았다 하는 얘기입니다. 또 그리고 일제가 남한에는 그 경공업이라든가 농경국가를 사회를 만들었기 때문에 산업 기반이 경공업마저도 붕괴가 되고 산업 기반이 붕괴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기도 북한에 의존을 한 상태로 산업시설이 아주 열악한 농경국가의 틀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또 해방 이후에 시베리아, 만주, 중국 본토, 일본 각지에서 본국으로 돌아오는 해외 동포들이 수백만이 되면서 어마어마한 높은 실업률을 만들어 양산시켰습니다. 그 당시에 뭐 거지들이 엄청나게 많았죠, 길거리에.
45년 해방 이후에 그 미군정이 남한에 진출하고 북한에는 38선이 그어지면서 소련 군정이 시작이 됐는데, 특히 그 미군정은 신탁 통치 안에 집착을 해가지고 한반도를 5년간 신탁 통치한다. 그렇다면 좌우 합작 정부를 구성을 해야 되겠다. 이런 것을 굉장히 미군정이 집착을 했던 것이죠. 뭐 그 역사적인 연원은 1948년, 45년입니다. 12월에 모스크바에서 열린 미영소 외상회의, 삼상회의에서 한반도의 신탁 통치가 결정이 났던 것이죠. 그래서 45년과 48년 사이에 미군정은 신탁 통치 안에 대단히 집착했고, 막 그것이 결렬되는 과정에서 대한민국이 건국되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참 지금 대한민국이 굉장히 그 전무후무한 체제의 위기를 겪고 있는데, 저는 그 원인을 무슨 뭐 특정한 정치인들, 좌익 정치인들, 뭐 주사파의 책임을 언급하기 전에 일단은 그 국민들, 생각 없는 국민들이 양산됐지 않는가. 그리고 이 생각 없는 국민들이라는 것은 역사를 잃어버린 국민이 되었지 않는가. 건국의 역사를 잃어버렸다는 것이죠. 70년 만에 건국 산업화 민주화를 성취한 세계사의 전무후무한 대기록을 대한민국을 세웠는데, 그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성취의 발자취는 그 건국 과정에서 이 애국지사들의 엄청난 희생과 헌신이 있었습니다. 체제 수호 세력들이죠. 국군이라든가 경찰이라든가 또 북한에서 내려온 서북 청년단이라든가 애국지사들, 반공목사들, 이런 사람들의 헌신과 희생을 잊어버리고 뭐 민주화 민주화, 팔찌체제 이후 민주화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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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자경제 분위기 속에서 이런 역사를 잃어버린, 선각자들의 피와 눈물을 잃어버린 그러한 그 생각 없는 국민이 결국은 나라를 위기에 빠뜨렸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이번 그 8.15 건국절을 기회로 해서 다시 한번 우리 건국사의 교훈을 깊이 생각하는 그런 이 국민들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또 소련 그 당시에 그 45년과 48년 사이에 그 소련 군정과 미군정을 참 비교할 그 필요가 있는데요.
소련 같은 경우에는 북한에 진주하면서 북한을 소위 그 민주기지화, 말하자면 그 공산화, 한반도 공산화 교두보, 기지화를, 남조선 공산화를 위한 교두보를 만드는 것이 그 갖다 붙인 게 민주기지화지요. 말하자면 공산기지화 한다는 겁니다. 소련이 말하는 민주라는 것은 공산민주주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북한의 국가 건설을 서두렀고 북조선 인민임시위원회를 발족을 시킵니다. 이것이 이제 북조선 인민임시위원회가 북조선 인민위원회를 만들어주고 그것이 이제 국가 정부 형태를 갖춘 것이 대한민국 정부 수립보다 훨씬 한 2년 정도 빨랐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소련의 경우 저 북조선 쪽에 국경선을 닫고 있기 때문에 한반도의 전략적 가치를 대단히 중시를 하고 남조선의 좌우합작 정부를 통해서 남한에조차 영향력을 강화시켜서 궁극적으로는 한반도 전체를 공산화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었다 하는 점입니다. 그럼에 따라서 북한의 원조, 군사적인 원조, 막대한 군사 원조를 하고 북한 군대를 양성을 하고 엄청난 무기를 제공했습니다. 뭐 T-34 200만 두 대까지 제공했죠. 그 다음에 이제 북조선 인민위원회를 중심으로 해서 토지개혁을 실시했죠. 무상몰수, 무상분배로 해서 농민들이 공산주의에 대한 어떤 그 지지를 확보를 하게 되는 겁니다. 또 기관산업의 국유화를 통해서 모든 산업 시스템을 체제를 공산주의 체제로 이제 갖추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소련 군정이 남한에 대한 그런 역할은 남조선 혁명 역량 강화 및 지침입니다. 폭동, 선동, 무기 공작 활동을 지원하고 특히 46년 9월 파업에서는 북한 주둔 총사령관 스티코프 장군이 200만 엔을 자금 지원해가지고 파업투쟁을 하라고 지침을 지시를 했고, 또 46년 11월 23일에는 소위 그 남한에는 세 공산당이 있었는데 조선공산당, 조선인민당, 남조선신민당 이 세 당이 있었는데 상당히 알력과 이 다툼이 심했습니다. 그래서 박헌영으로 하여금 헤게모니를 장악하게 해서 남로당을 결성하는데 성공을 했다는 것입니다.
다음에 그 유엔 결의 방해 공작도 하고 또 무장투쟁을 배후에서 선동한 것이 소련 군정의 역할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이미 90년대 이후로 해서 북한 북조선 주둔군 총사령관 스튜코프 장군의 일기가 공개가 되고 또 미소 1차, 2차 미소 공의회 소련 측의 그 위원으로 등장했던 그 레베데프가 쓴 그 비망록에도 이런 소련 군정이 남조선에 대한 그 지침이라든가 공작활동 지원한 것에 대해서 모든 자료가 공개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그 미군정은 여기에 비해서 소련 군정과 달리 미군정을 한번 비교해 본다면 남한에 대한 전략적 가치를 미군정은 일본이라든가 서독에 비해서 대단히 낮다고 생각하고 또 미군정은 미 국무부가 철수를 반대했음에도 불구하고 대단히 그 철수를 서두르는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미군정은 북한 지역에 대한 영향력 강화는 뭐 거의 엄두도 내지를 못하고 있었고 또 미 행정부, 트루먼 행정부가 해외 원조에서 한국의 비중은 대단히 낮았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47년 3월 달에 국제정세가 크게 변하게 됩니다. Cold War 시스템이라고 그러죠. 콜드 워, 냉전이 본격화되는 것이 47년 3월인데 그리스하고 터키에서 공산주의자들의 무장 폭동이 일어나면서 이 배후에 소련이 있다고 트루먼 행정부는 의심을 하게 되면서 그리스 터키를 위주로 한 그 대소 봉쇄 정책을 목표로 한 소위 그 유럽에 대한 경제적인 군사적인 원조가 실시한 계기가 된 것이 트루먼 독트린이고 소련과 미국과의 관계는 급속도로 냉각이 됩니다. 그러면서 47년 7월에 제2차 미소 공의가 결렬된 이후에 한반도 문제를 미국은 유엔으로 넘기고 대한민국의 건국을 미군정은 서두르게 됩니다. 그러면서 역시 그와 동시에 미군 철수도 동시에 서둘렀고 또 한국의 군대와 경찰을 증원하고 대한 원조를 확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미군정은 46년에서 47년에 걸쳐서 북조선이 토지개혁을 실시하는 걸 보고 이래서는 안 되겠다. 농민들이 지지를 얻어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한국전쟁 1년 전에 49년에 소위 그 토지개혁을 실시를 하게 됩니다. 이것은 이제 시장 원칙에 입각해서 유상몰수, 유상분배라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었던 것이죠.
자, 그럼 4.3 사건의 역사적 배경인데요. 그리고 4.3 사건이 왜 중요하냐면은 건국을 방해한 최대의 비극적인 사건이었지 않습니까? 남로당 좌익들의 무장폭동, 이것이 4.3 사건으로 결집이 되는데, 이 4.3 사건의 역사적인 배경을 우리 한번 생각해 본다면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47년 11월 달에 한반도 문제가 미국에 의해서 유엔으로 넘기게 되고, 유엔 총회는 47년 11월 달에 결의를 하게 되는데, 그 결의 내용은 한반도 전역에서 유엔 감시하에 자유총선을 실시하여 남북한 통일정부를 구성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48년 1월 달에 유엔 한국 임시위원단이 내한을 하게 되고, 38선까지 올라갈라, 이북 북한까지 갈라 했지만 김일성과 소련 당국에 의해서 제지를 당했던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당시에 그 소련은 어떻게 하느냐, 어떤 행동을 하느냐. 유엔 위원단 활동을 저지하기 위해서 남한에 있는 좌익과 남로당에게 지시를 해서 파업, 폭동, 무장 테러를 전개하라고 지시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해방정국에서는 대한민국 건국에서 방해하는 직접적인 세력은 남로당이고, 그 남로당의 배후에는 소련 군정이 있었다. 소련 군정 뒤에는 뭐 스탈린이 지시한 이런 국제적인 구조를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4.3 사건의 그 한 달 반 전에, 한 두 달 전이죠. 2월 7일 구국투쟁이 일어났는데, 거기에는 뭐 노동자 학생들이 주동이 되고, 파업, 맹휴, 동맹휴업을 가지고 맹휴, 동맹휴업, 집회, 시위를 통해서 소위 그 대한민국의 그 단독 정부 수립을 반대하는 시위를 했습니다. 또 무장한 좌익 인민유격대가 구성이 되면서 경찰 관서를 습격하고, 그다음에 통신 전화선 절단하고 철도 시설까지 파괴하는 그러한 무장폭동을 전개를 했던 겁니다. 근데 그 사람들의 명분은 뭐냐? 유엔 결의를 반대한 것인데, 유엔 결의가 시행되면 한반도가 미제의 식민지가 된다는 그런 논리였습니다. 자, 38선을 넘지 못한 유엔 한국 임시위원단은 어떻게 해야 될까 해서 유엔 소총회에 앞으로 향후에 대해서 어떤 지침을 달라고 문의를 한 것이 바로 2월 7일입니다. 그래서 유엔 소총회가 2월 26일에 열렸는데 그 결의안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유엔 결의를 이행 가능한 지역에서만 이행하라는 것이고, 또 자유선거가 가능한 남한 지역에서 유엔 감시하에 선거를 실시하여 한국인의 독립정부를 구성하라는 겁니다. 즉 다시 말해서 선거가 가능한 지역, 남한 지역에서만이라도 선거를 실시해서 독립정부를 구성하게 하라는 것이죠. 뭐 단독정부, 남한만 선거를 실시한다면 어쩔 수 없다. 남한만이라도 선거를 실시하도록 하라 해서 유엔이 단독정부 구성을 허용을 한 것입니다. 여기서 또 이것은 그 유엔 소총의 결의는 소련의 반발이라든가 남한의 좌익 남로당장을 무시한 것이었는데, 여기 남로당과 민전이 격렬하게 반대를 했습니다. 그건 뭐냐면 남조선을 식민지화, 군사기지화하려는 미제의 노골적인 단독정부 수립 계획이라고 맹비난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결국은 제주 4.3 사건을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제주 4.3 사건을 제주 4.3 사건이 발발하게 되는 과정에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것이 미군정의 좌익에 대한 관용책입니다. 47년 11월 12월에 경찰과 그 우익 청년단체가 남로당 조직을 파괴하기 위해서 철저하게 좌익에 대한 투쟁을 전개를 해가지고 남로당원들이 전격적으로 대규모 구속이 되면서 그들의 투쟁 역량이 매우 약화되었습니다. 그런데 미군정이 여기서 50 자유로운 총선거 분위기를 유도하기 위해서 48년 3월 달에 미군정은 대규모의 정치범의 사면 석방을 허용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남로당 제주도당이 무장력이 강화되고 인민유격대와 자위대가 무장을 했는데 총기로 무장하고 또 수류탄을 보강하고 죽창을 대규모로 들게 되면서 4.3 제주 사건을 일으키게 되었던 겁니다. 제주 4.3 사건의 성격은 뭐 여러 가지 그 제주 4.3 사건에 대한 논쟁이 많습니다만은 제주 4.3 사건에 대한 성격에 대해서는 네 가지 이 논리가 제공이 되는데, 폭동, 반란, 인민무장투쟁, 민중항쟁, 이렇게 네 가지로 이제 성격이 분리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이 폭동이라는 것은 미군정에 대한 남로당의 반발을 의미합니다. 폭동의 주체는 남로당이죠. 그리고 이들의 목표는 인민공화국을 수립하려 했다 하는 점이고, 두 번째는 이것이 반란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 특히 우익 이승만 박사가 주도한 대한민국 건국에 대한 좌익의 도전이다. 좌익 헤게모니 문제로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는 것이 반란적 성격이고, 셋째, 인민무장투쟁 성격을 또 언급을 하고 있는데, 인민무장투쟁 성격이라는 것은 여기 주체는 남로당과 인민이 주역이 되면서 인민의 반제국주의, 반미무장투쟁을 강화하려 했던 것이고, 궁극적인 목적은 인민정부를 수립하려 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것이 이제 가장 최근 그 5.18 80년대 이후에 4.3 제주 4.3 사건을 이제 에 대해서 자주 언급하는 논리인데 민중항쟁론입니다. 그 민중항쟁론의 4.3은 민중항쟁이었다. 최근에 유행하는 겁니다. 이 주역은 민중이라는 겁니다. 남로당이 아니라 민중이라는 거죠. 제주 4.3 사건의 주역은 민중이다. People. General people이다. 민중이다. 이들은 뭘 하겠어? 반제국주의 운동을 하면서 통일정부 수립을 위한 자주적 항쟁을 하려고 했다. 이런 주장을 하게 됩니다. 지금 좌익 역사가들이 가장 많이 인용을 하는 것이 민중항쟁론입니다. 일종의 이제 5.18하고 비슷하게 이제 이렇게 이제 연관을 시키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것이 단독 정부 수립은 북한하고 남한하고 어느 쪽이 먼저 하려 했는가, 이런 것을 우리가 좀 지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단독 정부 수립은 소군정에 지배하에 있던 북한이 먼저 했다 하는 것은 분명히 역사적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1946년 2월 달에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가 이미 수립됐죠. 그것이 실질적인 정부 역할을 했고 그 위원장이 김일성 아닙니까? 그러면서 무상몰수, 무상분배를 원칙으로 한 토지개혁과 주요 산업화의 국유화 등 공산주의 개혁이 실시가 이미 46년에 실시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해 46년 11월이죠. 도시군 인민위원 선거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47년 2월 달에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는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가 인민위원회로 명칭이 변경이 되면서 임시라는 딱지를 떼버립니다. 그러면서 완전히 이제 실질적인 정부 역할을 하게 되니까 대한민국 건국보다는 어떻게 됩니까? 벌써 1년 4개월, 1년 6개월이나 대한민국보다 단독 정부 수립이 북한이 빨랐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북조선이 건국 날짜가 48년 9월 9일이니까 48년 8월 15일인 대한민국보다도 건국이 늦은 게 아니냐, 한 2주일 늦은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건국을 일부러 늦추면서 단독 정부의 수립의 정치적 책임을 남한의 이승만 정부에게, 남한에게 퍼넘기려는 그러한 책략이다 하는 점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이제 결론을 말씀드린다면은 4.3 사건에서 4.3 사건은 어떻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느냐 하는 점은, 주역은 남로당이었다는 겁니다. 끝까지 대한민국 건국의 저지를 목표로 하고 50총선거를 반대했는데 그것이 목표였는데 수단은 불법적인 폭력, 무장 투쟁, 무력 도발이었다 하는 점입니다. 여기에서 많은 인민들이, 제주도 인민들이, 민중들이 동원이 되고 조직화되고 동원이 됐는데 이 인민들은 유용물이고 들러리고 일종의 소모품이었다 하는 점입니다. 그럼 제주 4.3 사건이 왜 무장투쟁으로 터졌느냐? 이것은 북한의 무력남침, 적화통일의 사전정지 작업이라는 점이 6.25, 2년 뒤에 있었던 6.25 남침전쟁으로 판명이 되었다 하는 점입니다. 그 제주 4.3 사건은 미군정과 유엔의 건국작업 실행에 대한 폭동이자 도전이었고 대한민국 건국 이후 지속된 무장투쟁이었기에 반란으로 규정해야 마땅하다 하는 점입니다. 최근에 그 2019년, 2021년, 2019년부터 해서 문재인 정부 이후에 교과서를 쭉 중고등학교 역사 교과서를 좀 보면은 이 제주 4.3 사건이 자주적인 통일정부를 구성하려고 했다 이런 것을 많은 논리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주목을 해야 될 것이 자주적 통일정부의 구성이라는 것이 뭐냐면 여기서 자주라는 것은 미군 철수를 의도하여 향후 공산화된 통일정부를 지향하는 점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이고, 그들의 사상적 조국이 공산주의 소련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또 그들이 충성을 한 인물은 공산주의 독재자 스탈린이었던 것이고, 남로당은 철저한 스탈린주의자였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럼 남로당의 자주정부적 통일을 하려는 궁극적 목적은 뭐냐? 통일정부 어떤 정부를 구성하겠다는 겁니까? 친소 용공 괴뢰정부를 수립해서 남북한 간에 남북한과 북한이 같이 연립정부, 연방정부, 그 다음에 이제 투표를 통해 가지고 공산화된 통일정부를 구성하기 위한 사전 정지 작업을 원했다. 그래서 유엔 총선을 반대해서 폭동을 일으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시점에서 남로당의 역사적 책임을 준엄하게 물어야 할 것입니다. 물론 이제 이 억울하게 희생당한 민중들의 넋은 위로를 받아야 되겠죠. 그렇지만 폭동과 반역의 주동자인 남로당원들에게 철저하게 그들의 과오와 책임을 물어야 하는 냉정한 학문적 작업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제주 4.3 사건을 제압하는 과정에서 이 군 내부에서 남로당 프락치 존재의 심각성을 인식하면서 숙군 작업을 실시했던 것이고, 그 덕분에 6.25 전쟁 당시 군 내부에 커다란 혼란을 방지할 수 있었다 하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대한민국 건국에서 남로당 그리고 소련 군정이 배후에 있으면서 대한민국 건국의 아주 해방군으로서 역할을 한 역사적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